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근대 작가입니다. 가을은 놀러가기 좋은 날씨죠. 저도 가족들과 가을 야유회를 한번 갔다 와야 하는데 그렇게 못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 줄 아는데도 말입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과거에 비해 지방자치단체마다 축제가 많이 줄었습니다만 지난 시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부산 광안리 어방축제가 있었습니다. 마산에 사는 제 후배가 얼마 전 부산 광안리 어방축제에 가기 위해 와이프와 딸, 본인 그렇게 세 명이 함께 차를 타고 출발을 했대요. 그런데 와이프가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해서 진영 휴게소에 들러 본인도 볼일을 보고 차를 출발했다고 합니다. 한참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와이프한테서 어디냐고 전화가 왔대요. 깜짝 놀라 뒷좌석 룸미러를 보니 와이프가 없더래요. 딸은 뒷좌석에서 자고 있고 당연히 와이프가 탔겠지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출발을 했던 것입니다. 와이프는 졸지에 진영 휴게소에 혼자 남겨진 채 낙동강 오리알이 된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이가 어린 관계로 아이와 와이프는 뒷좌석에 앉았고 후배는 확인도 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당연히 탔겠지 하고 출발을 한 결과였습니다. 와이프한테는 혼자 고속도로 휴게소에 두고 떠난 남편 때문에 상처가 될 수도 있었겠죠. 충분히 웃으면서 넘어갈 수도 있지만 황당한 기분은 지울 수 없겠죠. 어, 오늘은 마음의 성질이란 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성질, 이근대. 사람의 마음은 한 번 상처 입으면 좀처럼 회복되지 않아요. 찢어진 종이를 다시 붙일 수 없듯 상처받은 마음을 없었던 일로 할 수 없어요. 사람의 감정은 종이보다 얇고 잘 찢어져서 한 번 상처받으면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어요. 깨진 유리 조각을 붙일 수 없듯 한 번 산산조각난 마음은 되돌릴 수 없어요. 사람의 감정은 유리보다 투명하고 맑아서 한 번 얼룩지면 쉽게 지워지지 않아요.
사람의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포근한 곳이기도 하지만 가장 무서운 흉기를 보관하는 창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렸다가 출발할 때는 관광버스 출발할 때 탑승객을 호명하는 것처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후배 얘기로는 이 사건의 후유증이 아주 오래 갈 것 같다고 웃으면서 농담 삼아 걱정을 하더라고요. 와이프는 자기를 버리고 갔다고, 사실은 버리고 간 것은 아닌데 말입니다. 사랑의 힘으로 웃으면서 하는 말이겠죠. 사람의 마음은 유리처럼 투명하고 종이처럼 얇아서 잘 깨지고 잘 찢어지는 성질 때문에 잘 어루만져 줘야 합니다. 한번 토라진 마음을 원상복귀시키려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